여러분, 해물 때마다 기복이 심한 잡채 요리하면 맛도 시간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먼저 볼에다가 건당면 120g을 담아줍니다. 그러고 미지근하게 데푼 물을 부어가 한 1시간을 탱탱 불라주이소. 어따만 너무 뜨겁게 데팠네.
아, 뜨거워.
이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1시간 말고 40분을 탱탱 불라주시면 됩니다.
좀 뜨거워 됩니다.
부재료들은 기호에 맞는 것들로 건당면 무게 기준으로 한 3, 4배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를 합니다. 저는 색감뿐 아니라 감칠맛도 있다카는 당근을 40g을 얇게 채를 썰어주고 느타리 한 주먹을 쥐어가 50g을 쭉쭉 찢어가 준비했습니다.
30.
그리고 옛날에는 잡채에 부추 넣는 걸 거의 못 봤는데 요새는 많이 넣더라고요. 그래가 국밥 끼리 먹고 남은 거 한 줌 20g을 썰어가 준비했습니다. 시금치는 요마이 100g을 씻어가 반으로 잘라가 잡채 찝어 때 겁나 긴기 딸려가 뽀빠이가 생각나는 이리용 뿌려주고 어묵 두 장을 잘게 잘게 썰어줍니다. 집이 좀에 사시는 분들은 잡채용 돼지고기를 밑간을 해가 동량을 넣어주시고 계란 지단을 붙이가 잘라놓으면 좋은데 그런 게 귀찮을 때는 싸굴배에 맛살 한 줄을 준비해가 길쭉길쭉하게 채를 썰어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잡채가 별거 있습니까? 당면 빼고는 아무개나 넣고 섞어주는 게 잡채입니다. 양파 4분의 1개 대략 50g을 잘라주는데 저는 잡채에 양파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잎마이크를 냄비에 넣어주신 다음에 설탕을 깎아가 10스푼 100g 한 방에 다 먹는 게 아니니까 걱정들 하들들들 마시고 오늘 기적 같은 맛을 내줄 업소용 제품의 원천기술 미원 1스푼 10g, 진간장 200cc컵에 1컵 무게로 대략 220g, 맹물을 200cc로 1컵, 미림 반컵 100cc 무게로 105g을 부어줍니다. 미림은 요래 생긴 알코올 도수 14%짜리니까 다른 맛술하고 헷갈리지 마이소. 그리고 굴소스 2스푼 24g, 물엿 3스푼 30g, 간마늘 1스푼 20g, 대파를 손가락 길이마이 한대 요래 좀에 두꺼운 걸로 준비해가 적당히 칼집을 내가 냄비에다가 던지 넣어주시고 불을 강불 강불로 올리가 끼리주는데 보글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 중약불로 낮춰주이소.
바람.
강불에 가만 놔두비면 요래요래 끓어넘칠 수가 있으니 주의를 하시면서 중약불에 끓을락 말락 끓을락 말락하게 뽀글 끓이는 상태로 10분을 뭉구이 졸여준 다음에 채반에 부어가 건더기 국물을 꾹꾹 눌러가 짜주이소. 그러고 나서 팬에 식용유 2스푼 10g을 넣고 강불로 달가가 재료들을 전부 들이부어준 다음에 어묵이나 맛살처럼 간이 된 거 비율이 높으시면 맛소금 한 꼬집, 야채랑 비슷한 비율이면 소금 2꼬집, 야채가 훨씬 많으면 소금 3꼬집을 뿌리가 볶아주이소. 원래 재료를 하나하나 따로 볶아가 개별로 주워 먹어도 맛있고로 만들어가 섞어주는 게 정석이긴 한데 바빠 죽겠는데 언제 그러고 앉아있습니까? 요래 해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대략 1, 2분을 볶은 야채를 접시에 덜어주시고 볶았던 팬에다가 불리거나 끓인 잡채를 던져놓고 물 100cc를 부어준 다음에 아까 맹글어놨던 양념 2국자 대략 110g 숟가락으로 퍼면 13, 4스푼을 부어가 불을 강불로 올리가 부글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골고루 섞어가면서 2, 3분을 볶아줍니다. 제가 30년간 수백 가지 방법으로 해본 잡채 레시피 중에선 제일 간단한데 맛있는 잡채 만드는 방법의 핵심이 바로 이 양념입니다. 양념이 거의 다 쫄아들었으면 한 줄 주워 먹어보시고 간이 모자라면 양념을 좀 더 넣고 당면이 질기면 물을 더 넣고 끼리는 시간을 넓혀주시고 간이 좀 세다 싶으시면 불을 끄고 잽싸게 띄가가 당근버섯 시금치같이 양념이 안 된 거를 더 썰어가 갖고 있어. 이제 볶아놓은 재료를 던져놓고 30초 정도를 볶아주다가 오래 볶으면 죽이 대피는 부추를 마지막에 던져놓고 식용유 3분의 2스푼 4g, 참기름 1스푼 5g을 넣어가 대략 20초만 더 볶아주이소. 마무리로 통깨 반 스푼을 그냥 붓지 말고 뽀독뽀독뽀독 빠개가 손맛이란 걸 보태가 꼬시시한 맛을 올리가 부어주면 우뜬가에 때깔이 이쁘이 탱글탱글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접시에 담아가 맛있고로 드시는데 양념을 요래만 쓰면 아까우니까 밥 위에다가 계란 하나를 이쁘게 구워가 올리고 양념을 두세 스푼 뿌리가 계란밥으로 드시보시면 장담하는데 엔간한 계란밥 파는 집 양념보다 훨씬 맛있는 양념 계란밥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맛있고로 즐겨보시면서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